토르, 하우스 들어갈 수 있어? 응? 오빠, 엄마 문 닫을게. 토르, 하우스 들어가. 아이고, 아이고. 부시겠다. 아이고, 잘하네. 기다려. 들어가. 옳지. 기다려. 아이고, 잘해. 하우스 들어갔어?
Okay, boss, we're on it.
나와. 나와, 일로. 아이고, 잘했어. 토르, 잠깐만. <laughs> 나와. 토르, 나와. 잘했어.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laughs> 그냥 들어갈 거야? 일로 와. 토르, 나와. 잘했어. 기다려봐. 잘했어. 요거 먹고. 아이고, 잘했다.
Annie and Andy. Quick test. If you could be what would you be?
토르, 하우스.
Quick.
문이 닫혔어. 아구, 잘해. 들어가야지. 옳지. 아구, 잘했다. 나와. 아구, 잘했어요. 아구, 잘했어요.
We spoke before about Monday night at
아구, 잘했어요.
Party after you went surfing.
Party?